매일 모텔 가는 남편 현장 덮쳤더니 요즘 남편이 이상하다. 남편이 퇴근할 때마다 묘한 냄새를 풍겼다. 싸구려 꽃향기, 저렴한 샴푸와 비누 냄새, 그리고 늘 머리가 젖어 있었다. 설마 아니겠지. 하지만 여자의 직감은 무서운 것. 매일 같은 냄새, 피곤하다며 일찍 잠드는 모습, 배신감과 의심이 독버섯처럼 피어올랐다. 그리고 나는 출근하는 남편의 뒤를 밟았다. 남편은 회사 방향이 아닌 시내의 유흥가 쪽으로 향했다. 그리고 익숙한 듯 허름한 모텔 건물로 들어갔다. 대낮부터 모텔이라니. 억장이 무너진다. 나는 떨리는 다리를 붙잡고 모텔 계단을 따라 올라갔다. 이 층 객실 안 열린 문틈으로 남편의 뒷모습이 보였다. 나는 소리를 지르며 문을 왈칵 열어젖혔다.
당신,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그 순간 내 눈에 들어온 건 낯선 여자가 아니었다. 러닝셔츠 바람에 한 손에는 고무장갑, 한 손에는 변기솔을 들고 있는 남편이었다. 방 안에는 청소 카트와 젖은 수건들이 널려 있었다.
여보?
남편은 나를 보고 소스라치게 놀란다.
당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남편은 고개를 푹 숙인 채 한숨을 내쉬었다.
미안해. 두 달 전에 퇴사하고 미처 말을 못했어. 당신이랑 애들한테. 그래도 바로 이 일을 구해서 그나마 쉬지 않고 일할 수 있었어.
부쩍 늙어버린 남편의 모습에 가슴이 쓰려온다.
왜 말 안 했어? 왜 사람 바보 만들어?
미안해서 입이 안 떨어졌어. 근데 여긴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어? 당신이 요즘 이상해서 혹시나 하고 따라왔지.
아이고, 당신도 참.
남편은 화를 낼 법도 한데 오히려 미안한 표정을 짓는다.
같이 하자.
난 미안한 마음과 고마운 마음에 팔을 걷어붙이고 청소를 했다.
아니야, 여보.
평생을 가족을 위해 애쓴 남편을 의심했구나. 이런 남편과 함께 여생을 보낼 수 있어 참 고맙다.